미켈란젤로가요, 그 율리우스 2세를 어떻게 묘사했을까요? 이렇게 묘사했어요.
닮았다.
닮았죠?
네, 그림과 비슷해요.
근데 머리에 뭐가 있어?
닮았죠? 악마.
악마.
괴물이란 뜻이죠. 이 시대에 살았던 미켈란젤로가 군주의 속성을 정확하게 해석한 거예요. 보세요. 뿔이 달린 괴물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죠? 왜? 권력을 잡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냉정해야 돼요. 그래서 권력을 잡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군주는, 지도자는 이런 괴물의 모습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라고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선생님, 이런 마키아벨리가 뭐 사보나롤라랑 체사레랑 율리우스 이렇게 같이 활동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 마키아벨리가 뽑는 좋은 군주랑 나쁜 군주는 누구예요?
마키아벨리가 볼 때 시대를 이끌어가는, 난세를 극복할 수 있는, 작은 나라에서 강대국들의 횡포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군주는 첫째, 자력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만약에 그것을 나라로 표현하면 자국 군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강력한 자기 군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체사레 보르자에서 나온 건데요. 판단력이 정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속하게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뭘까요? 그런 강력한 리더도 포르투나의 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해져야 한다. 늘 자기 자신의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군주고 리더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끝까지 꼭대기 있겠다라는 사람은 참된 군주가 아니에요. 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 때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걸 늘 기억하면서, 예?
그렇죠.
그것을 기억하면서 자기 자신을 낮춰야 돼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